하수도 공사업체 직원이 겪은 괴담입니다.
우리가 도저히 생각을 못 해봤네.
자, 먼저 사연 들어가기 전에 하수구 작업 현장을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, 이게 애를 많이 쓰시죠. 위험도 많아요. 왜냐면 이게 또 가스가 있고 그래가지고 위험해요.
여기 사람도 들어가고 막 이러잖아.
아, 이분들이 야, 이거 일이 진짜 힘들다.
아, 고생 많으시네요.
그래, 이게 뭐 미로처럼 돼 있으니까.
아이고, 아이고야.
정말 너무 무섭죠?
그럴 수 있다.
진짜.
제보자가 하는 말이 이 하수구 작업자들에게는 어둠보다 더 무서운 게 존재를 한다고 합니다. 과연 그게 무엇일지 지금부터 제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. 대망의 D-Day. 오늘은 제가 입사 이래 처음으로
일단 챙겼고, 안전모 챙겼고,
하수구 작업 현장에 투입되는 날이거든요. 아, 또 뭐가 있더라? 아, 너무 이게 긴장이 되니까 머리가 제대로 안 굴러가는 거 있죠. 그동안 선배들한테 들은 이 오싹한 경험담들이 새록새록 떠올랐습니다. 어둡고 축축한 지하 하수구에는 온갖 벌레와 쥐들이 득실거린다는 얘기.
그치, 맞아.
예. 단순히 어둡기만 한 게 아니라 구조가 정말 복잡해서 한 번 길을 잃으면 그대로 끝이라는 얘기.
오.
아, 맞다. 호루라기.
이 작은 호루라기가 하수구 작업자들에게는 생명줄이나 다름없거든요. 혹시나 길을 잃었을 때 위치를 알릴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기 때문이에요.
아.
그 밑에서 허튼 짓 하지 말고 나만 잘 따라와.
네. 뭐야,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. 그리고 망설임 없이 맨홀 아래로 성큼성큼 내려가시더라고요. 저도 그 뒤를 따라서 사다리에 몸을 실었는데 한 칸 한 칸 아래로 내려갈수록
아무것도 안 보여.
그렇게 무려 지하 5m를 내려가서 오늘의 진짜 현장에 도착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벌써부터 녹초가 된 상태로 제가 고개를 돌리자 눈앞에 도무지 끝을 알 수 없는 기다란 통로가 펼쳐졌습니다. 묘하게 빨려 들어가는 기분에 멍하니 넋을 놓고 있는 그때,
정신 안 차릴래?
이 안이 미로처럼 엄청 복잡하다고 했잖아요.
이거 라카. 이거 도면.
그래서 길을 잃지 않으려면 빨간 라카로 지나온 곳을 표시해야 됐어요.
이 깊고 어두운 지하에서 믿고 의지할 사람은
아, 선배님 같이 가요.
선배님 단 한 명뿐이었습니다. 선배님의 든든한 뒷모습을 바라보면서 저는 주춤주춤 걸음을 옮기는데
뭐야?
이거 하이힐 소리 아니야? 저도 모르게 소리 나는 쪽으로 고개를 돌리려고 하는데
돌아보지 마. 지금부터 내 말 꼭 명심해. 여기서 가끔 이상한 소리가 들리거든? 근데 절대로 그 소리에 반응하면 안 돼.
아니, 그게 무슨 소리?
그 소리에 홀리면 죽을 수도 있어.
거기에 홀렸다가는 꼼짝없이 하수구에 갇혀서 목숨까지 잃을 수 있다고 하고요. 그런데 그때 살려줘. 당장이라도 숨이 끊어질 듯한 남자의 목소리였어요.
어머, 갑자기 남자가.
선배, 방금 들으셨죠? 지금 누가 살려달라는데 빨리 가봐요.
너 미쳤어? 누군 줄 알고 도와줘.
아니, 사람이 살려달라는.
사람이 아니라면 어떡할래? 그리고 여기서는 귀신보다 사람을 더 조심해야 돼. 방금 그 목소리 칼든 흉악범일 수도 있어.
그러니까 범죄자들이 맞아.
하시는 말씀이 이 경찰의 눈을 피해서 하수구에 숨어드는 범죄자가 아주 많다는 거예요.
아, 그런 경우 있잖아.
그럴 수 있네.
심지어 사람을 죽여서 하수구에 버리기도 하는데
정말?
그러면 그렇겠네.
와.
그때부터 한시라도 빨리 작업을 끝내야겠다는 생각뿐이었어요. 그런데
아, 이거 내려오기 전에 확인 안 했어?
죄송합니다.
지나온 길을 표시해야 되는데 빨간 라카가 이게 아무리 흔들어도 안 나오는 거예요.
여기 가만 기다리고 있어. 내가 라카 가져올 테니까.
오, 뭐야.
선배가 떠나자마자 두려움이 밀려오더라고요. 애써서 무서운 생각을 지우려고 저는 큰 소리로 노래를 불렀습니다.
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.
그 순간
무슨 소릴까?
정체 모를 소리가 또 들리는 거예요. 아까 들었던 경고가 떠올랐어요. 소리에 홀리면 죽을 수도 있다. 그런데 그때 저 멀리 하수구 끝에 새하얀 형체가 떠 있는 겁니다.
하얀?
정신을 차리려고 뺨을 때리면서 다시 앞을 바라보니까 뭐야 저리 가! 오. 한참 동안 비명을 지르다가 묘한 정적에 눈을 떴습니다.
너 뭐하냐?
아, 선배님. 빨리 오셨네요.
방진복이 까만색이라서 그걸로 제가 착각을 했던 거였습니다.
놀래라.
너무 긴장하고 있으니까.
다행이다.
근데 라카는요?
제 질문에는 대답도 하지 않고 고개를 휙 돌려서 성큼성큼 그냥 걸어가는 거예요. 화가 난 듯한 표정에 저는 눈치만 보면서 뒤를 따라갔어요. 10분, 20분. 시간이 지날수록 뭔가 이상했습니다. 선배가 이끄는 방향이 도면에 표시된 점검 구역을 계속 벗어나는 거예요.
어떡해.
선배, 길을 잘못 든 것 같은데요?
나 못 믿어?
아니, 이게 기름 낀 것 같은데.
엄마! 엄마 왜 저래?
주춤주춤 뒷걸음질을 치다가 덜컹 바닥에 낡고 찢어진 옷가지들 그리고 뼈 조각들.
선배.
어, 어떡해.
저는 무작정 앞만 보고 뛰었습니다. 달리고 또 달렸어요.
근데 여기가 어디지? 어디에도 빨간 표식이 보이질 않고 제 등 뒤로 사람을 홀리는 이 죽음의 소리들이 쫓아오기 시작했어요.
소리 올리면 안 된다. 소리 올리면 안 된다. 소리 올리면 안 된다.
아, 얘 풀렸네. 아,
소리 올리면 안 된다. 소리 올리면 안 된다. 소리. 여기요! 여기요! 사람 있어요! 여기요!
아니야, 잠깐만, 잠깐만. 또 나를 홀리려는 소리면 어떡하지?
아니야, 소리 올리면 안 된다. 소리 올리면 안 된다. 소리 올리면 안 된다.
아, 믿을 수가 없네. 그럴 수 있네.
저는 아무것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.
준우 씨! 준우 씨 괜찮아? 나야, 나, 어? 정신 차리라고!
고개를 들어보니까 다행히 그건 선배였습니다.
가만 기다리라고 했더니 아유 어디 갔었던 거야?
선배 따라가다 뼈 조각 보고 도망쳤잖아요.
그러자 선배가 이해가 안 된다는 듯이 저를 쳐다보는 거예요. 자기가 라카를 가지고 돌아왔을 때는 이미 제가 사라지고 없었다는 거예요. 한참을 찾아 헤매다가 막다른 길에서
뭐야 이거?
뼈 조각을 발견했는데 그때 호루라기 소리가 들렸대요. 그 소리를 쫓다 보니 제가 보였다는 겁니다.
그 호루라기 소리 너 아니었어?
오.
호루라기 언제 불렀지? 그러니까요. 안 부르네.
그 소리 저 아니에요.
저희 둘은 한동안 아무 말도 못한 채 서로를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날 밤 하수구에서 누가 저 대신 호루라기를 불었던 걸까요? 혹시 제가 발견한 뼈 조각의 주인은 아니었을까요?